안녕하세요. 네, Infinov 이정환입니다. 어, 뭐 수년간 마이크로소프트의 파트너로 일을 해왔고요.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세션이 진행되는 동안에 궁금한 내용이나 또 질문이 있으시거나 하면 채팅창에 남겨주셔도 좋고요. 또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껏 답변 및 자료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빨리 이제 Kubernetes로 한번 가보시죠. 그러면 지금까지의 컨테이너로 충분한 것 같은데 아주 장점이 많고 잘 사용할 수 있는데 맞습니다. 그런데 왜 Kubernetes를 써야 하는가? 먼저 결과를 보시죠. 이 뭐 Kubernetes가 이제 너무 유명해지긴 했는데요. 이 컨테이너를 사용하고 있는 많은 그 플레이어들이, 주체들이 이 Kubernetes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 점을 이 장표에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계속해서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Kubernetes와 공존하던 다른 orchestrator들이 여러 가지 있었는데요. Kubernetes로 가는 걸로 점점 더 이미 가속화가 됐고 성숙기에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Kubernetes와 같은 컨테이너를 다루는 그런 orchestration이 필요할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겠습니다. 이 컨테이너 하나의 경우에는요, 저런 거 필요 없이 그냥 하나 가지고 동작시키시면 됩니다. 문제가 없죠. 컨테이너가 몇 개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몇 개 늘어난다 하더라도 스크립트 약간 짜 넣으면 네, 문제없이 동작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Kubernetes 하면 좀 아, 배우기가 어렵다, 뭐 이런 어, 또는 관리가 복잡하다. 네, 맞습니다. 관리에 노력이 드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어, 뭐 굳이 거기까지 써야 하느냐 이러실 수 있는데, 그냥 몇 개 컨테이너 정도만 쓴다면 네, Kubernetes 같은 그런 orchestrator를 쓰지 않고도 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네, 컨테이너가 수십 개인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수백 개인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 점점 늘어만 가는 컨테이너를 감당할 수 있을까요? 네. 통상적으로 네, 컨테이너가 계속 늘어가게, 늘어가겠죠? 이러한 문제에 봉착했을 때 우리가 orchestration을 사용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왜 우리가 이 Kubernetes 같은 orchestration을 사, 사용하게 되는지 한 가지 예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이제 네트워크 관점에서 좀 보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이 bridge 네트워크를 사용하게 되죠. bridge mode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여러 개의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에서는요, 한 개의 호스트에 여러 개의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러 개의 컨테이너가 서로 통신을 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컨테이너 두 개가 통신하는 네트워크가 각각 두 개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트워크 A가 있고 네트워크 B가 있습니다. 아주 뭐 정상적이죠. 어, 우리가 그 시스템 구성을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웹서비라, 웹 서비스라고 했을 때 웹서버, 애플리케이션 서버, 데이터베이스 이렇게 이 세 개의 layer라고 했을 때 뭐 한 machine 위에 저렇게 컨테이너 세 개 띄우고 각각 놓고 서로 통신이 필요한 경우에 하나의 네트워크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렇게 쓰면 될 텐데요. 그런데 다음 장표 보시죠. 네, 이번에는 호스트가 두 개입니다. 그래서 호스트 일 번과 호스트 이 번이 있는데 일 번 호스트와 이 번 호스트에 있는 컨테이너가 통신을 해야 합니다. 이때 무엇을 놓아야죠? 네. Overlay, overlay <laughs> 네트워크를 놓아야 합니다. 그래서 서로 호스트를 건너서 통신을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만들어야 하는데요. 그렇게 하려면 어, 네트워크 관점으로 바로 이런 그림이 됩니다. 자, 호스트 A와 B가 있고요. 네, 일 번 컨테이너와 이 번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네, 컨테이너는 네, 추상적인 하나의 프로세스의 묶음 덩어리라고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 컨테이너 안에 네, 이더넷이 있겠죠? 컨테이너가 가지고 있는 이더넷이 있고요. 얘가 결국 다른 호스트에 있는 컨테이너를 찾아가려면, 찾아가려면 네, 저 물리 machine의 네트워크를 타고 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저 호스트 A에 이더넷이 있습니다. 거기를 타고 나가서 내가 연결하고자 하는 destination이 되는 네, 저 두 번째 컨테이너가 존재하는 네, 저 호스트를 찾아가서 다시 그 안에 저 컨테이너의 네트워크를 타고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private 아이피를 주겠죠. Private 아이피가 각각 호스트에 주어진 그 private 아이피도 있고요. 각각의 컨테이너에 주어진 private 아이피도 있습니다. 저렇게 통신을 하기 위해서 네, 연결할 수 있는 우리가 overlay 네트워크를 놓게 됩니다. 벌써 호스트가 두 개 되면 이런 구성이 되는데요. 여러 개의 호스트가 존재할 때 네, 우리의 컨테이너가 어디에 있을지 모르죠. 뭐 서로 같은 서로 통신해야 되는 컨테이너들은 하나의 물리 machine 넣겠다. 아, 이게 뭐 호스트가 몇 개 안 되면 가능할지 몰라도 호스트가 많아지면 불가능한 이야기죠. 이때 저런 것들을 관리해줄 관리자가 필요하게 될 겁니다. 네트워크 관점에서만 봐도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container orchestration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 그림에서는요, 어, 여섯 개의 그 layer로 이제 그림을 맞춰 보았는데요. 가장 아래 layer는 이제 물리 layer. 네, 그 위에 가, 가상화된 layer가 있고요. 어, 세 번째 layer가 오에스가 있습니다. OS 위에 네, 컨테이너 엔진이 올라갑니다. Layer 사 컨테이너 엔진이 올라갑니다. 주로 Docker가 올라가는데 뭐 Docker 아니라 다른 것들 쓰실 수가 있죠. 그리고 그 컨테이너 엔진 위에 네, orchestration 도구가 올라갑니다. scheduling 도구가 올라가기도 하고요. 여기서 이제 scheduling이라는 거는 내가 그 여러 개의 호스트가 있는데 이 컨테이너를 제일, 제일 널널한 호스트에 넣는 게 좋겠죠? 복잡한 그 호스트에 넣는 것보다는요. 이렇게 scheduling 해야 되는 그런 도구들이 있죠. 네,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이 대표적으로 Kubernetes, Docker Swarm, Mesos 등이 있습니다. 그렇게 있고요. 어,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그래서 Kubernetes는 혹시 PaaS냐? 여기서 PaaS라는 건 Platform as a Service의 약어인데요. Kubernetes는 이제 PaaS는 아닙니다. 그래서 어, 흔히 말하는 PaaS가 그 위에 올라갑니다. 네, OpenShift라던가 아, Cloud Foundry라던가 이런 PaaS들은 그 위에 올라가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PaaS 관점에서 보면 상당히 기반 기술이면서 저 아래쪽 layer를 다 아울러서 관리할 수 있게 해주는 네, 굉장히 좋은 도구다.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orchestrator가 이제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어, 과거에는 이제 Docker Swarm도 있었고요. Apache Mesos, 뭐 등등등등, 또 Azure가 만들었던 Service Fabric도 있고요. 그리고 점점점 Kubernetes. 네, Kubernetes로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대동단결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Kubernetes란 무엇인가 생각해 보시죠. Kubernetes의 정의를 가져와 봤습니다. 오픈소스 소프트웨어고요. 어, deployment를 자동화합니다. Scaling도 자동화하고 어, 관리도 자동화하는데 무엇을 대상으로요? 컨테이너화된 애플리케이션들. 네, 컨테이너를 자동으로 배포하고 scaling하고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오픈소스 도구라고 정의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뭐 Kubernetes, 뭐 영어로는 Kubernetes 이러면 좀 길죠? 네, 네, 그리스어에서 왔다고 하는데요. 그 뜻은 어, 배, 그 항해하는 배 키잡이, 그 배 파일럿, 요즘은 이제 파일럿 하면 뭐 항공기를 가리키겠지만, 어, 배 파일럿을 그 뜻하는 그런 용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Kubernetes와 관련된 용어 보면 그냥 팔았습니다. 바다나 항해와 관련된 것들이 많죠. 벌써 컨테이너라고 하면 우리가 이 배들이 컨테이너를 잔뜩 싣고 가는 네, 그런 모습을 상상하게 되는데요. Docker라는 것도 이 항해와 항구와 관련이 있고요. 그래서 Kubernetes라는 이름이 어, 굉장히 잘, 잘 지어졌다. 이 항해와 관련된 용어의 이 테마와 잘 어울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구글이 만들어졌고요. 아, 구글이 만들었고요. 이천십오 년 네, 칠월에 이렇게 일 점 영이 release 됐는데요. 조 베다나, 아, 브랜던 번즈, 네, 또 그 외에 한 명의 인물, 이렇게 세 명의 인물이 이제, 어, 이에 의해서 release가 됐습니다. 근데 브랜던 번즈는 네, 여기 보시면 브랜던 번즈의 링크드인 그 프로필 사진 가져왔는데요. 네. 이천십육 년부터인가 네, 엠에스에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브랜던 번즈가 이 역시 에이케이에스도 어, 총괄 지휘하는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Kubernetes의 이제 일반적인 좀 설명을 드리면요. 사용자가 볼 때는 어, Kubernetes의 이제 마스터가 보입니다. 어, Kubernetes는 이제 마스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냥 일반 노드들이 있습니다. 뭐 worker라고도 하고 그런데 요즘 그냥 노드라고 총칭을 많이 하고요. 그 사용자는 저 마스터 클러스터를 호출합니다. 에이피아이 서비스를 호출해서 네, 원하는 그 명령을 수행하고 컨트롤 할 수가 있고요. 이 마스터가 각각의 워커의, 예, worker를 관리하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사용자는 네, 에이피아이 통신을 통해서 네, 각각의 클러스터에 접근할 수가 있고요. 어, 통상적인 오픈 에이피아이 접근 방법으로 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웹 화면, 웹 유아이로도 가능하시고 뭐 씨엘아이로도 가능하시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스터는 예, 그, 어, 여러 노드들을 관리하는 그 컴퓨터 instance라고 하실, 할 수가 있고요. 어, 어떤 작업이 실제로 발생을 했을 때 이 작업을 어떻게 어디로 향하게 해서 배치할 것인가는 Kubernetes가 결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람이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어, 뭐 간단한 질문 하나 드릴까요? 네, 마스터는 하나이어야 할까요? 여러 개이어야 할까요? 네, 어, 당연히 하나 두시면 불안하시겠죠? 마스터 죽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마스터와 노드는 어, 흔히 말하는 N 대 N의 그런 관계에 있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어떤 새로운 그, 어, 컨테이너를 만들어야 할 때 어디에 배치할 거냐, 그런 것도 그 결정을 하게 되고요. 또는 이 상태가 좋지 않은, 일단 제가 컨테이너라고 하겠습니다. Pod인데 <laughs> 네, 상태가 좋지 않은 거 제거할 때 예, 이것도 관리해주고 이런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Kubernetes가 이제 이 industry를 leading하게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특징으로서는 portable하다. 네, 이거 그대로 아주 portability를 제공해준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 가장 오른쪽에 보시면 self healing이 됩니다. 이 self healing이라는 건 참 어떻게 보면 꿈의 기능이죠. 어, 자기 치유? 네, 이 자기 치유가 돼서 늘 일정한 숫자를 유지하도록 해줍니다. 이 컨테이너와 Kubernetes를 그 설명하면서 장, 상당히 이제 설득력 있는 비유가 있는데요. 어, Kubernetes, 그러니까 컨테이너들은 좀 가축입니다. 어, 예전에 그 machine, 물리 machine, 심지어 브이엠이라고 해도 얘네들은 애완동물에 가깝다는 이런 설명이 있습니다. 무슨 의미냐면요. 애완동물은 이름 붙여주죠. 뭐 나비니, 해피니 이름 붙여줍니다. 우리가 서버에는 이름 붙여줍니다. 애완동물 죽으면 정말 슬프죠. 큰일입니다. 서버 죽으면 큰일 나죠. 네, 그런데 가축은 어떻습니까? 어, 뭐 여러분이 소를 한 천 마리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천 마리 소에 다 이름 붙여주나요? 이름 안 붙여주시죠? 소 한 마리가 이렇게, 어, 쓰러지면 물론 슬프긴 하겠지만, 슬프긴 하겠지만, 네, 그게 내가 사랑하는 애완동물이 죽은 것처럼 그렇게 충격적이지는 않을 겁니다. 어, 바로, 어, 컨테이너와 Kubernetes를 사용하면 그렇게 된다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냥 이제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소 천 마리 그러면 늘 건강한 소로 구성된 천 마리를 유지해줘. 이게 내가 이제 원하는, 말하자면 desired 뭐 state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 그 desired state를 맞춰주는 일을 하는 게 Kubernetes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컨테이너가 좀 비실비실합니다. 그렇죠? Health check 계속하고 비실비실하면 재부팅하거나 재기동시키거나 아니면 걔를 내리고 네, 다른 건강한 컨테이너를 올려서 늘 총합으로는 내가 원하는 그 상태를 계속 유지하도록 해주는 도구입니다. 아, 굉장히 좋은 도구죠. 네, 아주 많은 일을 덜어주는 그런 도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 Kubernetes 이렇게 기본이고요. 시간이 좀 <laughs> 많이 갔네요. 네, 좀 빠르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과거의 인프라가 아니라 이제 혁신으로 가는 길에 Azure Kubernetes Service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Kubernetes Service, 특히 그 Azure Kubernetes Service를 쓰면 무엇이 좋은가, 이 장표 하나로 좀 요약이 되는데요. 어, fully Azure가 제공해드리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클러스터를 이 아, 버전 업그레이드 또는 패치해야 된다. 우리가 machine 가지고 있으면 이 패치가 일이죠. 업그레이드도 일입니다. 업그레이드 했다가 죽으면 어떡하지? 잘못되면 어떡하지? 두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거 우리가 신경, 사용자가 신경 쓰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알아서 다 해줍니다. scaling에 대해서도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self-healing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도 신경 쓸 필요가 없고요. 모니터링도 이 Kubernetes가 Azure 위에서 구동될 때 모니터링도 다 해결해 드립니다. 그리고 절반 정도 해결해 주는 것도 있죠. 씨아이씨디 거의 절반 정도 해결이 됩니다. Azure DevOps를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어, 그 외 여러 가지 기능들은 그 Azure의 혜택을 충분히 누리면서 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기술적인 그 네, 우위 한번 찾아보시죠. 네. 일단 케이팔에스, 아, 네, 케이팔에스인데 저 케이팔에스가 Kubernetes의 약어입니다. Kubernetes의 어, K와 S 사이에 알파벳 여덟 개 들어간다고 해서 케이팔에스로 이렇게 예, 줄여서 표기를 하게 됩니다. 고가용성이 확보됩니다. 그리고 자동 배포가 되는데요. 자동으로 rollout, rollback이 자연스럽고요. 그다음에 scaling 아주 쉽고 키 관리됩니다. 여기서 키 관리라는 거는요, 그, 어, 뭔가 secret한 키들을 실제로 애플리케이션 코드나 또는 configuration 파일에 넣어서 그걸 가지고 그대로 이미지로 만들지 않아도 된다는 의미입니다. 네, 그래서 어, Azure의 Key Vault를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별도의 그 키를 관리함으로써 그 키가 이제 노출되거나 또는 그 환경에 따라서 키를 바꿔야 할 때 새로 build를 해야 하는 네, 이런 그런 수고를 덜어줍니다. Load balancing 이루어지고요. Persistent volume도 관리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질문들 많이 하세요. 어, 컨테이너 Kubernetes 써도 그 브이엠 쓰는 것처럼 씨피유와 메모리 쿼터를 정할 수 있나요? 브이엠은 이제 뭐 flavor라고도 하고 그런 것 할 수 있나요? 네, 하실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어, Azure가 제공하는 관리형, 뭐 영어로는 Managed Kubernetes Service를 쓰시면 정말 많은 걱정을 더실 수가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자동으로 해주고 패치 자동으로 해주고 가용성 확보해주고요. 그래서 에스엘에이가 꽤 높습니다. 또 쉽고 안전하게 뭐 scaling 하다 잘못될 걱정, 또 scaling이 잘 안 돼서 일어나는 걱정, scaling 하다가 limit 걸릴 걱정 이런 거 없이 쉽고 안전하게 클러스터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설명드린 것처럼 self-healing 기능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사용자가 또 관리자가 접근할 때 에이피아이로 어, 접근해야 하는데 이런 에이피아이 서버의 그런 모니터링도 쉽게 이루어질 수가 있겠죠. Azure 쓰셔서 좋은 점은요. 이 master node, 그러니까 control plane은 무료입니다. 컨트롤에 들어가는 그 브이엠의 비용은 어, 무료니까 master node에 해당해서는 예, 비용을 내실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피유도 지원이 되고요. 예, 뭐 지피유 지원된다는 것도 드릴 말씀이 많은데 지피유 뭐 싸지 않죠? 그래서 비싼 지피유 써도 한 일 년 지나면 이제 중고 되죠. 가격이 한 절반 이렇게 떨어지나요? <laughs> 네, 기술이 빠르니까 지피유 필요할 때, 정 필요할 때 빌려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Kubernetes 코드, 어, 물론 오픈소스 Kubernetes를 쓰실 수도 있겠지만 백 퍼센트 upstream 음, 코드로 어, 사용하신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Security 뛰어나죠. 네. <laughs> 또 기존에 혹시 Azure Active Directory를 쓰신다면 role-based access control에서 이렇게 액세스 제어가 아주 일관되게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Key Vault 사용하셔서 secret들 잘 관리하고 이렇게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VNet 사용 권장됩니다. VNet 사용. 말하자면 가상의 그 private한 그런 네트워크 안에서 어, 운영하심으로써 또 그 보안성을 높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Azure가 굉장히 그 인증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뭐 국내에서 예를 들어서 금융권이나 뭐 심지어 금융권에서 들어갈 때 받아야 되는 인증 이런 것까지 전 세계적으로 뭐 유럽의 까다로운 인증, 인증과 관련해서는 굉장히 많은 인증들 받고 compliance에 meet하고 있습니다. 장점 중에 하나는요. 애플리케이션이 구동될 때 구동되면서도 이제 scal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클라우드 쓰신 장점이죠. 글로벌하게, 비단 한국만 아니라 글로벌하게 데이터 센터로 이 성능과 범위를 확대시킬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flexible한 그런 옵션들이 있겠죠. 네. Serverless 아키텍처 구현이 가능합니다. Virtual node concept을 사용하시는데요. 어, 이거 사용하시면 네, 용량 증설하는데 시간이 불과 몇 초만 해도 용량을 증설하실 수가 있습니다. Serverless라고 말씀을 드렸죠. 관리할 인프라가 없습니다. <laughs> 네, 뭐라고요? 네, 관리할 인프라가 없이 이 feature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컨테이너들을 모니터링하기 위한 준비가 잘 되어 있는데요. 약간의 이제 화면과 같이 보고, 보고 계시지만 이 모니터링 view가 제공이 되고요. 노드 컨트롤러 및 컨테이너의 전반적인 상태 및 성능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고, 네, 다양한 기능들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또 이벤트 및 컨테이너 로그들도, 로그들도 이렇게 분석하시는 도구들이 있는데, 어, 뭐 실제로 내가 그 on-premise에 내가 소유한 인프라 위에서 구동하는 것처럼, 네, 그렇게 모니터링, 어, 이벤트 그 로그들을 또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Azure Kubernetes Service가요, 아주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실 에이케이에스가 이 release 된 지가, 아, 특히 이제 지에이 된 지가, 그러니까 General Availability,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용하게 된 게 그렇게 길, 오래되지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에 지에이가 되었는데요. 그 이후로 많은 기업 고객들이 사용하시면서 열 배 넘게 성장해 왔습니다. 앞으로는 더 가속화가 될 것 같습니다. 최초의, 오늘 시간 최초에서요, 그 마이크로소프트가 아, 오픈소스를 사랑하고 Kubernetes를 사랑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오픈소스 측면에서도 마이크로소프트가 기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Kubernetes 운영위원회에 두 명이 포진해 있고요. 씨엔씨에프, 어, Cloud Native Computing Foundation, 네, 뭐 유명하죠? 예, 여기에도 여러 명이 이제 포진해 있습니다. 그렇죠? 네. Azure Kubernetes Service의 어, 특장점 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오십오 개 region에서 다양한 지역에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Compliance의 강점이 있습니다. 가장 포괄적인 클라우드 provider 중에서 가장 포괄적인 compliance를 제공하고 있고요. 어, 많은 지역에서 이 Kubernetes 서비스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무료가 있습니다. 공짜 있습니다. 바로 master node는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경쟁사의 그 이케이에스는 아, 랑 좀 비교를 또 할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이 관리 대상이 예, 이케이에스의 경우에는 control plane만 관리합니다. Worker node는 관리를 하지 않는데요. 이 Azure에서는 모든 노드를 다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master node뿐 아니라 worker node까지 통합된 관리 provisioning이 가능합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또 Azure DevOps와 같이 연동하셔서요, 완벽하게 씨아이씨디 구현하실 수가 있고요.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는 것은 물론이고 클릭 클릭 몇 번으로 <laughs> 응용 프로그램을 배포하실 수도 있습니다.
Serverless 인프라라는 거, 그래서 아예 관리할 서버가 없다는 거, 네, 이런 장점이 있고요. 수초 만에 컴퓨팅 용량을, 이 컨테이너의 장점을 충분히 활용해서 수초 내에 탄력적으로 용량 관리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오픈소스 쪽에 상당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Kubernetes와 관련해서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많은 정보들을 활용해서 또 커뮤니티에 기여하는 면도 강하죠. 그래서 이렇게 선순환이 이루어져서 Kubernetes 생태계가 계속 발전하고 어, 제품 성능이 좋아지는 데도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Kubernetes의 그 공동 창립자인 브렌단 번즈가 현재 마이크로 엠에스에서 일하면서 AKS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번즈에 직접 설명하시는 그런 내용들도 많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두 가지 예제 아키텍처인데요. 시간 관계상 좀 빨리 <laughs> 설명을 드려야 되겠네요. 첫 번째 예제 아키텍처, 아키텍처입니다. 좀 심플하게 그, 그렸는데요. 기존의 애플리케이션을 컨테이너화해서 AKS 위에서 활용하시는 방법입니다. 기존 애플리케이션을요, 먼저 그 컨테이너화해서 컨테이너 registry에 등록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AKS 위로 에이케이에스에서 가져와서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데요. 인증 접근 권한 관리는 어, Active Directory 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backend에 대부분 애플리케이션 backend에 데이터베이스가 있으시겠죠? Azure에 managed 데이터베이스 쓰셔서 예, 쓰셔서 예를 들어서 뭐 managed 어, MySQL 이런 거 쓰셔서 빠르게 애플리케이션을 이동하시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KS 상에서도 Azure가 제공하는 OSBA, Open Service Broker for Azure를 사용하셔서 어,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에스엘에이가 높은 에스엘에이로 다 지원이 됩니다. 저 데이터베이스 역시요. 네, 다음으로는 microservice 기반의 애플리케이션 배포입니다. 이제 개발자가 처음에 개발을 하시죠. 어, 데스크탑에서 개발을 하신다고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뭐, 뭐 Eclipse이실 수도 있고, 또는 Visual Studio이실 수도 있고요. 뭐 IntelliJ이실 수도 있고, 거기서 개발을 아이디이에서 개발을 하시면 네, GitHub에 commit 하십니다. GitHub에 commit 하시면 GitHub이 바로 Azure DevOps와 연동해서 이 새로운 build를 trigger합니다. 그러면 이제 새로운 build가 생기겠죠? 그러면 이것을 Azure DevOps가, Azure DevOps가 이 DevOps를 지원하는 그 Azure 히트 상품입니다. <laughs> Azure DevOps가 이 microservice를 컨테이너로 packaging을 하고요. 어, 그리고 에이씨알, 컨테이너, Azure Container Registry에 push를 합니다. 그러면 이 컨테이너가 바로 AKS 상에 배포가 됩니다.
배포가 됨과 동시에 사용자가 여기에 접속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이러한 리소스에 대한 접근 권한 제어나 보안은 또 Azure Active Directory를 사용해서 일관된 방식으로 네, 접근을 제어하실 수가 있고요. Role base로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관리자는 또 이 별도의 관리 도구 통해서 어, 관리 경로를 통해서 접근하실 수가 있고요. Azure가 제공하는 가장 하단에 보시면요, 다양한 데이터베이스, 어, 뭐 알디비나 또는 속도가 빠른 key-value store인 Cosmos DB, 또 여러 가지 Postgre도 많이 쓰시고 <laughs> 네, 이러한 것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까지 이제 여러 가지 내용을 <laughs> 말씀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약 드리겠습니다. Kubernetes 굉장히 좋고요. 컨테이너 좋습니다. 컨테이너의 장점을 잘 활용할 수 있게 만든 Kubernetes. 그런데 직접 관리하려면 수고와 노력이 따릅니다. 그 수고와 노력을 더는 일을 Azure가 가능하시게 합니다. 뭐 기회가 되면 또 보여드리겠지만 실제로 해보셔도 불과 짧은 시간 내에 Kubernetes 배포하고 클러스터를 관리하고 애플리케이션을 거기에 올려서 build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Azure가 늘 제공하는 가치가 있죠. 고객분들은 고객이 원하시는 비즈니스 logic을 구현하는데 집중하시고 인프라는 좀 잊으시라. 네, 그러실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Kubernetes 사용하실 때도 어, Kubernetes를 관리하기 위해서 내가 하고 싶은 그 비즈니스가 아니라 Kubernetes를 관리하기 위해서 굉장한 노력과 시간을 들이시는 것이 아니라 효과적으로 그러한 부분은 Azure가 맡고 원하시는 일을 이루시는데 사용하심으로써 시간과 노력을 절약하시고 효용을 얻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우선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렸고요. 어, 또 궁금하신 내용이나 또 필요한 자료가 있으시면 네, 채팅 창으로 이렇게 요청해 주시면 저희가 성심껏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